우리는 살아가면서 놀라운 일들이 참 많이 벌어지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면서 깜짝깜짝 놀래키는 일들도 주위에서 수시로 일어나지. 집안에 있는다고 해서 놀라는 일이 안 일어나고, 많이 돌아다닌다고 해서 놀라는 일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일까? 근기에 따라 달리 나타나는 거야. 내 근기에 따라 내 깨우침을 주고 나의 발전을 위하고 나의 진화를 위하고 좀 더 나은 삶을 추구해 나가고자 주어지는 게 놀랄 일들이고 깜짝깜짝 놀래키는 일들이지. 표적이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이들은 개골스럽게 장난치기도 하겠지만 그렇게 놀래킨다는 것은 점차 죽어가는 뇌세포를 깨우치기 위한 것도 있고, 한 가지에 고착되어 버리는 고착된 가계 차원을 부셔버리기 위한 것도 있지. 저마다 다 다르겠지만 놀란다는 것은, 놀라움을 면치 못한다는 것은 나의 각성을 일으키기 위한 것이고, 내가 접근하지 못한 새로운 방식의 접근법을 일깨우기 위한 것에도 있어. 육생을 위해 육생량, 물질 육생량의 개척 발전을 위해 살아가는 민족은 겉으로 드러나 양의 기운을 다스리기 때문에 심을 전적으로 필요로 하는 삶을 살아. 심 밑에 받쳐주는 게 내가 발동하는 지식이지. 지식은 쌓아나가는 것이고, 쌓아나가는 만큼의 물질 육생, 물질 문명을 이루어 육생 안위를 위해 살아가는 건데, 문제는 심은 화합도 심으로 해결해 들려는 경향이 있어. 애로사항을 많이 갖고 있지. 윽박질러 하나 되어 살아가려 하는 것에 있고, 더 가졌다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 있다고 군림하려 들면서 은근히 위에서 짓누르는 그런 경향이 있어. 양의 기운, 그러니까 육생 지식으로 살아가는 심의 아버지는 언제나 육생량을 마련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육생의 지식을 통해 행의 현장 사회로 나가잔 말이야. 심의 아버지지. 어머니는 무엇일까? 인생 지혜를 이끌어가는 음의 기운에 옹골차게 맺어 있기 때문에 어머니는 덕의 어머니야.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순간적으로 입으로 이렇게 불러나잖아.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가 그냥 입에서 내뱉는 소리가 아니야. 아이고 어머니라는 소리지. 음의 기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끔 만들었나요? 어머니라는 그 뜻도 아이고 아버지 그럴까? 다르지 않아.
아이고 아버나 그런 소리는 없어. 왜? 육생 물질 문명을 위해 육생양의 힘으로 지식으로 물질 문명을 일으킨 선진국이라고 그러지. 육생의 선진국은 하느님 아버지라고 그래. 하늘을 아버지라고 불러. 하늘은 삼라만상 지기의 차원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차원이 무엇인지 몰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들은 표현을 하고, 그래서 심의 아버지지. 하지만 정신양 차원을 위해 도로서 나아갈 바를 밝히고 덕으로서 그 행위를 다하고자 했던 해지는 쪽에 살아가는 그러한 민족은 인생살이 이로써 지혜의 힘으로 덕으로 그 행위를 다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음의 기운이 가득 차 있어. 그들은, 이 민족은 이제 동북아에서 세펠처럼 떠오르는 선진 문명을 이루고 있지만, 문제는 가지의 육생 문명을 고스란히 받아들여 일으키는 육생의 선진 문명이라 많은 문제가 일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 문제를 다루고자 하는 게 있지 않아. 인생 지혜, 덕의 어머니, 육생 지식, 힘의 아버지. 어머니와 아버지의 차원을 논하기 위해 지금 하는 법문이기 때문에 이 뿌리 민족은 하나님 아버지를 안 찾았어. 예전에는 어머니를 찾았고 음의 기운을 찾았지. 물론 하나님 아버지도 음의 기운이지만 우리 민족, 뿌리 민족은 본래 음의 기운이었어. 음과 양이 분리되기 이전의 삶을 추구해 왔기 때문에 어버이라고 그랬지. 어버이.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나, 아이고 어버이. 그래서 우리는 천지 어버이, 음과 양이 하나의 차원, 어떤 쪽으로 분리되지 않고 치우치지 않는, 지식과 지혜가 하나 되는, 인생과 육생이 하나로 덮여드리는, 힘을 덕으로 승화시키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찾기보다는 천지 어버이를 찾았지. 육생지식 심의 아버지는 우리 민족은 그닥 많이 입으로 외쳐대지 않았을까? 채워도 채울 수 없는 게 육생양이야. 아버지는 아쉬운 양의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쉬움이 아쉬움을 채워주지 못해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 거야. 채워주면 채워지는 게 정신양이야. 주는 대로 쌓여지는 게 정신양이라도. 그래서 어머니는 이로움 음의 자리에 위치한 것이야. 위대한 어머니, 심의 아버지. 모든 삼차원 지상 삼라만상은 활동주체, 양의 기운, 아버지들이 운용하고 있지만 이 삼라원 삼라만상의 밝은 우주는 보이지 않는 음의 기운 천기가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빛나는 거고, 또 이 빛은 천기의 에너지의 힘을 입어 빛을 발산하는 것이지. 그 힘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아버지는 정이 없다? 아니. 아버지는 어머니만큼의 따뜻함이 없다? 아니야. 본래 양의 기운은 그러해. 활동의 주체의 기운은 아쉬울 수밖에 없어. 채워도 채워줄 수 없어. 아무리 잘해도 덕의 어머니 운용주체 정신양과는 차이가 나는 것이지. 음의 자리에 위치한 어머니이기 때문에 어머니의 정은, 어머니의 그리움은, 어머니의 사랑은, 어머니의 이로움은 아버지와는 천양지 차이가 나. 아무리 아버지가 잘해준다고 해도 어머니만큼, 음의 기운만큼 그 행위를 다할 수 없는 것이나, 운용주체는 활동주체 위에 있는 것이고, 이로움은 아쉬움을 위해 있는 것이며, 높은 곳은 낮은 곳을 끌어올리기 위해 자리한 것이기 때문에 진정한 삶은 육생지식 심의 아버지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이야. 활동의 주체지. 양의 기운이고, 삼라만상은 물질 세계고, 삼천대천은 빈물질 세계야. 음양의 차원이 어우러져 돌아가는 것이고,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곳이 삼라만상 이승이야. 물질세계. 이 물질세계의 인육을 받고 돌아가는 곳은 빈물질 세계 저승이지. 저승은 에너지를 충전시키는 곳이고, 에너지가 충전이 됐으면 다시 인육을 쓰고 인간의 삶을 살아 활동유체를 위한 화합은 활동유체가 일으키는 것이고, 활동유체가 화합을 일으키고자 뒤에서 힘을 밀어주는 게 운용주체의 에너지지. 운용주체는 빈물질로서 그 행위를 다한다면 활동주체는 물질로서 화합을 이뤄내야 하는 것이야. 그래서 음양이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이지. 결코 음양이 하나 되어 나가지 못하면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무엇을 이룰까? 결혼이 고생이 아니야. 운용의 주체가 누구이고 활동의 주체가 누구인지 분별을 바로 서지 않아서 하는 행위가 결혼을 안 하고 나 혼자 살겠다고 하는 것이지만, 음의 에너지를 갈구하는 활동 주체는 그만큼의 행위를 다 하지 못한다는 사실이야. 아버지는 어머니 하기 나름이고, 힘은 덕된 행위가 하기 나름이며, 지식은 지혜하기 나름이고, 육생은 인생하기 나름이라. 이제는 나 먹고 살기 위한 육생살이, 육생행위가 전부인 것 마냥 가지의 육생 물질 문명을 여과 없이 그대로 뿌리에서 받아들인 결과 그 삶이 맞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 진통을 겪고 있고, 이 진통은 과도기적으로서 빨리 누가 운용의 주체고 활동의 주체인지를 깨칠 때 음양은 하나 되어 나갈 수 있는 것이고, 음양이 하나 되어 나가자고 한다면 음의 기운, 운용의 주체가 누구이고 이로운 자가 누구이고 상층에 있는 자가 누구인가를 깨우쳐야 하는데, 전부 다 육생살이 육생물질 문명에 아니 되어 있어갖고 육권사를 위한 것도 좋지만 육생 안위를 위해 만족하고자 발버둥 되니 채워도 채울 수 없어갖고 더한 쾌락을 찾고자 나밖에 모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 하나 되지 못하면 이룰 수 없어. 활동 주체가 죽어서는 운용 주체도 결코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